안녕하세요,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돌아온 가을 컨텐츠입니다. 첫 가을 컨텐츠인데 남성분들이 많이 기대해주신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요. 가을 아우터 총정리 컨텐츠인데 2022년 버전으로 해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제가 작년 거는 제대로 잘 못해서 재작년 걸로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지금 2년 만에 업데이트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새롭게 나오는 트렌드들도 있고 기본적으로 계속 나오는 트렌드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하나씩만 갖고 있으면 좋을 만한 기본 아우터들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얇은 코트, 간절기 코트라고 정의를 할게요. 트렌치 코트나 얇은 발마칸 코트 혹은 그냥 얇은 코트들 위주로 숏자켓 말고 좀 긴 형태로 나온 바스락거리는 재질 혹은 포플린 재질로 된 얇은 코트들을 말합니다. 보통 이제 트렌치 코트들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트렌치 코트는 한 3, 4년 전부터 꾸준하게, 사실 3, 4년 전이 아니어도 정말 예전부터 핏만 달라졌지 계속 나오는 코트여서 정말 기본적으로 여러 코디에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제 트렌치 코트에 어느 정도 좀 시그니처적인 그런 이제 건플랩이나 위에 견장이나 더블 형태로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로브 형태 있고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맥코트 형태로 좀 이루어진 좀 심플하고 미니멀한 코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이제 무신사 가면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백화점 가도 요즘에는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쇼핑하기에는 굉장히 적절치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얇은 코트 중에 이런 트렌치 코트나 발마칸 코트, 맥코트 말고도 조금 더 캐주얼하게 나온 형태들이 있어요. 집업 형태로 되어 있는 코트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냥 사파리 자켓 같은 건데 롱 자켓처럼 나온 형태도 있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좀 바스락거리는 재질을 좀 추천드려요. 요즘에는 포플린 재질이나 울 재질로 된 그런 코트들보다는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코트가 좀 더 캐주얼하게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포멀한 것보단 캐주얼한 것들이 요즘에 조금 낫기 때문에 깔끔한 캐주얼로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블레이저인데요. 사실 이제 블레이저 코디를 했을 때 작년과 재작년 그리고 한 3, 4년 전까지 해도 데님이나 여러 가지 바지랑 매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지금도 그렇게 코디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요즘에는 좀 깔끔하게 셋업 형태로 입어주시는 게 오히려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셋업이든 바지를 어떻게 입든 솔직히 말해서 개인의 취향에 달린 거긴 하지만 요즘 해외 브랜드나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봤을 때도 정말 깔끔하게 같은 브랜드에서 같은 셋업으로 나온 코디를 했을 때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브랜드 무드에 맞춰서 부츠도 이제 다양한 쉐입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츠들도 첼시 부츠나 그런 것들 매치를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흰색 스니커즈로 굉장히 미니멀하게 뽐낸다든지 해서 딱 맛깔나게 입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이너로 받칠 때는 솔직히 검정색 반팔이나 흰색 반팔을 추천을 드려요. 롱 슬리브 같은 경우는 가을인데 조금 덥기도 하고 물론 추워질 때 롱 슬리브를 입어도 좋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반팔을 고수하는 이유는 이제 어깨 부분이나 소매 부분이 조금 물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핏이 좀 잘 안 떨어지는, 조금 어벙벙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팔을 추천을 드리고, 반팔도 오버한 반팔, 소매가 긴 반팔보다는 좀 스탠다드한 반팔을 추천을 드리고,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너입을 해서 입는 것도 굉장히 유행을 했지만 기장을 좀 알맞게 블레이저 기장과 반팔티 기장을 잘 맞춰가지고 빼입을 해가지고 연출하는 것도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포멀하고 굉장히 격식 있는 느낌보다는 요즘은 약간 좀 풀어진 듯한 캐주얼하고 가벼운 느낌이 조금 더 사람들한테 와닿을 수 있고 좀 더 멋있는 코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가볍게 코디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뭐 반지 한두 개 정도 착용을 해주신다든지, 전 개인적으로 아무것도 액세서리를 착용하지를 않는데요. 요즘에는 그런 느낌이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블레이저 셋업 굉장히 추천드리고, 그냥 주변을 봤을 때도 브랜드를 추천드린다면은 가성비로는 무신사 스탠다드를 이길 브랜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주변에 알고 있는 굉장히 옷을 즐겨 입고 잘 입고 굉장히 핏도 좋고 그런 친구들도 다 무신사 스탠다드를 요즘엔 입더라고요. 그래서 무신사 스탠다드 추천드리고, 조금 더 질이 좋은 블레이저나 셋업 같은 것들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미니멀 브랜드들 요즘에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깔끔하고 느낌있게 나오는 브랜드들 업데이트한 느낌으로 가을 겨울에 제가 한번 추천을 쭉 해드릴 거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데님 자켓 그리고 데님 셋업으로 추천을 드릴 건데요. 데님 자켓은 뭐 솔직히 한 10년 전, 20년 전부터 꾸준하게 유행을 했고 굉장히 클래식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바이스에서도 빈티지로 구제시장이나 구제마켓 같은 데 갔을 때도 리바이스 자켓은 지금 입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스탠다드하고 무난한 느낌을 줍니다. 그만큼 데님 자켓은 어디에나 매치를 해도 좋다는 말이 되는데요. 데님 자켓에 데님 팬츠를 매치를 할 때 그 두 개가 셋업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었어요. 색감이 아주 약간만 달라져도 살짝 촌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사실 한 작년과 재작년, 3년 전만 해도 데님 자켓에 뭐 검정색 슬랙스, 데님 자켓에 크림진 뭐 이런 식으로 매치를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 좀 물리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봤을 거고, 대학교만 돌아다녀도 길거리만 돌아다녀도 그렇게 매치하시는 분들이 가을이나 봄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것들이 이제 미니멀 트렌드로 해서 데님 셋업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데님 셋업으로 한다면 뭐 르메르부터 해가지고 우영미에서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그런 브랜드들, 깔끔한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도 뭐 이런 데님 셋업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데님 셋업이라고 한다면 색감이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요. 요즘에는 데님 셋업을 넣어서 마치 이제 진짜 셋업, 그러니까 블레이저 셋업, 자켓 셋업 같이 매치를 해서 깔끔하게 그렇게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입니다. 좀 튀게 오프화이트색, 크림색부터 더불어서 흑청 데님 셋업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중청 데님 셋업도 있고 연청 데님 셋업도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솔타시라고 하죠.
돔, 타임, 시스템, 그리고 뭐 준지, 뭐 우영미, 뭐 이런 국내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요즘 유행 추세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데님 초어 자켓이나 데님 자켓인데 조금 길게 나온 미들 기장으로 나온 그런 자켓들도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좀 하나 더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전 요 데님 셋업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백화점만 가도 구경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디를 했을 때 이제 부츠나 여러분들 뭐 포멀한 그런 아이템들을 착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미니멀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저도 한 번쯤은 구매를 해서 입어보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얇은 자켓 그리고 항공 점퍼라고 제가 부르겠습니다. 얇은 자켓이라고 한다면은 간절기 사파리 자켓이나 간절기 블루종, 좀 바스락거리는 재질 혹은 얇은 울로 된 재질이나 폴리로 된 재질 뭐 이런 것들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항공 점퍼라고 한다면은 다양한 이제 블루종이나 MA1 형태 각종 항공 점퍼들이 있을 텐데 요즘에는 이런 것들을 이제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 미니멀하게 푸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쿠어나 인사일런스 이런 곳에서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껏 구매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이쪽 항공 점퍼 라인이 카테고리가 굉장히 다양해요. 다양하기도 하고 카테고리로 따지기도 어렵게 굉장히 요즘 다양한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카라가 있는 디자인이 있고 카라가 세워져 있는 디자인이 있고 아예 MA1 형태로 들어가 있지만 소재가 다른 경우가 있고 핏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기본적으로 뭐 항공 점퍼가 아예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알파인더스트리나 혹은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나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MA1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나는 숏 자켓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른 곳에서 쭉 둘러보신 다음에 봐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사실 요거는 코디하는 게 다른 정답이 없어요. 슈즈도 다양한 뭐 어글리 슈즈나 그냥 스니커즈 아니면 부츠 같은 것들을 미니멀하게 착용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면바지랑 매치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슬랙스 혹은 데님 팬츠랑 매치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고 취향껏 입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매번 제가 말씀드리는 가디건입니다. 가디건 형태도 요즘에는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근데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고집하는 가디건 형태는 V넥 가디건인데 V존이 약간 올라가 있는 듯한 가디건을 추천을 드립니다. V존이 약간 내려가 있으면 조금 올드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사실 그게 굉장히 클래식한 하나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런 가디건을 매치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디건을 잘못 입으면 약간 할아버지 느낌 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이 V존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 있거나 버튼 수가 촘촘하게 밑으로 이렇게 쭈르르륵 올라가 있거나 막 이런 것들을 봐주시면은 약간 할아버지 핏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디건은 좀 적당히 두꺼운, 적당히 얇은 두께감, 그리고 V존이 약간 올라가 있고 살짝 낭낭한, 그렇지만 너무 낭낭하지도 않은 그런 핏의 가디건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디건 핏 중에 제일 좋았던 가디건 핏이 이제 네이더스나 혹은 이제 꼼데가르송 플레이 가디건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핏의 가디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쪽으로 봐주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팁을 드리자면 가디건을 고를 때 아까 말씀드렸던 V존의 위치, 단추 수, 그리고 시보리의 유무, 어깨 라인, 전체적인 기장감과 핏감 같은 것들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취향껏 여러분들이 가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나는 두꺼운 가디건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두꺼운 가디건을 매치를 해주셔도 돼요. 두꺼운 가디건은 또 장점이 따뜻한 보온성도 갖고 있지만 체형 보완이 굉장히 되고요. 두꺼운 가디건도 잘 매치를 했을 때는 약간 스트리트한 느낌 더불어서 캐주얼한 느낌을 상당히 멋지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라운드 형태로 들어가 있는 이제 브이넥 가디건 말고 round neck 가디건들이 요즘에 나오고 있어요. 사실 round neck 가디건은 여성분들이 많이 매치하는 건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여성과 남성 코디적인 그리고 옷 같은 것들이 경계가 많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round neck 가디건도 약간 오버하게 매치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멋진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브이넥 가디건은 사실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round neck 가디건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바람막이인데요. 이제 바람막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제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간절기 아우터예요. 제일 많이 입기도 하고요. 뭐 일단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아우터들 중에서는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가볍고 편리하고 보관하기 용이하고 방수도 어느 정도 되며 비 오는 날이나 뭐 눈이 오는 날이나 아주 좋게 입을 수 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바람막이 형태는 뭐 제가 만들었던 애프터프레이 콜라보 바람막이도 마음에 들지만 나이키 쪽에서 나오는 바람막이들, 뭐 NRG와 더불어서 전 개인적으로 스포츠용 바람막이 같은 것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람막이라고 한다면 이제 방수 능력이 들어가 있고 하이넥으로 들어가 있는, 카라가 접힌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닌 후드가 달려 있고 이런 것들은 다 바람막이라고 제가 취급을 할게요. 사실 정해진 건 없으니까. 그래서 바스락거리는 재질에 어느 정도 생활 방수가 되며 낭낭한 핏의 바람막이는 사실 코디하기에는 뭐 sweatpants에다가 코디를 해도 되고 데님 팬츠 같은 것들 입어주시면은 굉장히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신발은 이제 부츠나 그런 포멀한 슈즈들보다는 스니커즈나 운동화 같은 슈즈 같은 것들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 아우터 2022년 버전으로 기본 아이템들 한번 쫙 읊어봤습니다. 뭐 기본적인 것들 플러스 해가지고 업데이트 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날씨가 요즘 갑자기 이제 슬슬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이제 다음에는 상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아카이브와 인 콜라보 리뷰도 곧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리고 또 발매도 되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